안녕하세요. 엄마의 손맛입니다. 오늘은 밑반찬으로 먹을 수 있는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요즘에 가지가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죠. 가지 3개, 느타리버섯 200g 들어갑니다. 같이 넣고 하면 맛있습니다. 모든 재료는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했고요. 가지 꼭다리 부분에 가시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칼로 이렇게 벗겨내주세요. 벗기고 나서 뚝 잘라서 양쪽 끝을 잘라내 주세요. 그러고 나서 먹기 좋게 썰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썰어줍니다. 느타리버섯 200g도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쭉 뺐어요. 그리고 여기 뿌리 부분은 살짝 좀 끊어서 제거해 줍니다. 뿌리를 잘라낸 느타리 버섯은 한 올 한 올 좀 떼주세요. 이렇게 작은 거는 뭐 붙어 있으면 2개 정도 이렇게 붙여 놓으시고요. 네, 이렇게 떼주시면 됩니다. 실파 3줄이 들어갑니다. 썰어주세요. 3, 4cm 길이로 썰어 놓겠습니다. 양파 반 개 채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3개를 쫑쫑 썰어주겠습니다. 홍고추도 1개 들어갑니다. 웍을 먼저 달궈주시고 따끈해지면 불을 중불로 낮춰줍니다. 자, 식용유 2숟가락을 충분히 먼저 넣어주세요. 그리고 양파를 넣어주시고요. 버섯을 먼저 넣을 거예요. 버섯을 먼저 넣어주게 되면 물기가 살짝 마르면서 고들고들하게 볶아집니다. 약간 식감이 없는 가지와 먹으면 정말 맛이 좋죠. 버섯이 고들고들해졌어요. 그럼 여기다 양념을 해주세요. 불을 좀 약불로 낮춰주시고요. 웍에다 양념을 바로 해주세요. 간장 2숟가락 들어가고요. 마늘 1숟가락 들어갑니다. 다진 마늘 1숟가락, 굴소스가 2숟가락 들어갑니다. 맛술을 2숟가락 넣을 거예요. 맛술이나 미림이나 2숟가락 넣으세요. 설탕 온당입니다. 1숟가락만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불을 중불로 다시 올려주시고 가지를 부어주세요.
가지가 절반 정도 익었을 때 고추 썰어 놓은 걸 먼저 넣습니다. 매콤한 소스 맛이 확 올라오죠. 맛있게 잘 졸여졌어요. 이 가지가 보시면 물렁물렁하니 죽사발이 되면 맛이 없어요. 약간의 씹히는 식감이 좀 있어야 되겠죠. 이럴 때 고춧가루 한 숟가락을 넣을 거예요. 고춧가루를 미리 넣으면 쭉 늘어지고 짜그라져서 맛이 없어요. 그리고 들기름이 2숟가락 들어갑니다. 실파 이때 넣어주세요. 그리고 한번 섞어줍니다. 불은 꺼주세요. 더 놔두게 되면 가지는 물컹하니 진짜 맛이 없어요. 고춧가루를 그래서 늦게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통깨만 살살 뿌려주세요. 통깨가 고소한 맛을 내주니 하다가 도중에 간을 보시고 싱거운 부분은 소금을 꽃소금이나 구운 소금이나 맛소금이나 한 꼬집 정도 살짝 넣으셔서 기호에 맞게 간을 맞추시면 아주 맛있는 가지조림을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네, 오늘은 가지 요리를 맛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밑반찬으로 아주 맛있어요. 느타리 버섯을 넣어서 가지하고 같이 먹으면 오돌오돌하니 씹힌 게 맛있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